네, 안녕하세요. 신청년 모임을 섬기고 신한은행을 직장 성도인으로 섬기고 있는 노영원 형제입니다. 저는 제가 작년에 다녔던 훈련에 대해서 간증을 나누고자 합니다. 2014년 원 훈련 후 지역 모임에서는 새 가족반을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성경 공부 인도 경험이 없던 저는 많은 부분에서 시행착오를 겪게 되었고, 새 가족반 순원이 성장하는 열매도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나의 힘으로 나의 노력으로 했던 사역은 많은 부분에서 실패로 끝나게 되었고요. 체계적인 성경 공부 인도의 필요성과 심재의 영적 협민을 회복하기 위해 2015년 훈련을 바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훈련 기간 동안에 받은 유익에 대하여 한 5가지 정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맨투맨을 통해 영적 양육의 기쁨을 알게 해주시고 순장의 삶을 시작하게 해주셨습니다. 핵심 순원으로 신한은행 정희저 자매와 최준영 형제를 양육하게 되었습니다. 정희저 자매는 2014년 신한은행 신우회 모임에 처음으로 참석하게 되었는데, 과거에 교회를 다녔지만 교회에서 받았던 상처 때문인지 처음에 마음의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훈련 대장자를 위해 기도하는 중에 성령님께서 정희저 자매님을 양육하라는 마음을 주셨고, 순양 핸드북에 훈련 양육 과정을 교재로 해서 맨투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매주 만나서 교제를 나누면서 자매님 안에 있는 아픔과 어려움이 이해가 되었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치유의 역사가 조금 일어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매님이 요즘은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다는 신앙 고백을 들었을 때 복음의 능력을 다시 한번 알게 해주셨고, 순양의 삶을 시작하게 해주신 주님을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최준영 형제는 모태 신앙으로 성경 지식이 많았지만 행동하지 않은 그리스도의 정형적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맨투맨을 나누면서 신앙 선교에 대한 비전과 열망에 대하여 많은 부분 대화를 나누었고, 지금 현재는 BBB 모임에 참석하고 있지 않지만 언젠가는 저희 모임에 참석해서 함께 동역을 할 것이라 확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성경 말씀을 올바르게 해석할 수 있는 귀납법적 성경 공부 방법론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훈련 2년 성경 말씀을 통해 가장 답답하고 힘들었던 점은 성령의 전야인지 주님의 참뜻이 무엇인지 찾아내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나의 삶과 연결시키는 부분이 특히 어려웠는데요.
훈련 기간에 귀납법적 성경 공부 방법을 봐주면서 말씀을 올바르게 적용하고 해석하는데 매우 유용한 도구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에서 보편적 사실을 도출해내는 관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고 충분한 관찰이 선행되었을 경우 해석에 소요되는 시간을 단축시키는 해석의 정확성을 높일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경 해석 오류의 위험성에 대해서도 특별히 신천지 교리 사례에 비추어 말씀을 잘못 해석했을 경우에 얼마나 잘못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 몸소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또한 그 관찰 질문, 해석 질문, 적용 질문을 만드는 연습을 통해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적용점과 내가 순종할 부분은 없는지에 대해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성경 공부 인도 실습을 통해 저의 부족한 점을 깨닫게 하시고 교안 작성의 유익에 대해 알게 해주셨습니다. 훈련 2년에 저의 성경 공부 인도는 교안 작성 및 아무런 준비 없이 나의 짧은 성경 지식으로 인도를 하거나 순원과의 다양한 소통 없이 일방적으로 성경을 풀이 및 해석해주는 방식이었습니다. 때로는 주제에 벗어난 내용을 나누긴 했고 삶의 적용보다는 성경풀이의 대부분 시간을 소모했기에 풍성한 나눔이 없었습니다. 훈련 중에는 다양한 유형의 본문을 가지고 훈련생이 직접 교안을 작성하고 그 성경 본문을 직접 인도해보고 그 결과를 서로 피드백하는 그런 실습이 매년 반복되었습니다. 피드백 결과로 저의 단점을 파악할 수 있었고 나의 잘못된 부분을 교정할 수가 있었습니다. 교안 작성의 필요성과 유익을 알게 된 것도 큰 소중이었습니다. 교안 작성을 통해 주제에 벗어나지 않고 한정된 시간에 효과적으로 말씀의 핵심을 전할 수 있음을 알게 되었고, 훈련 이후에는 순원과의 맨투맨이 4년의 교안을 작성하는 것이 필수적인 일이 되었고, 작성된 교안으로는 풍성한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번째, 훈련 훈장님들의 삶을 통해 직장 선교사의 삶에 대한 비전을 견고히 세워주시고 진정한 훈장의 삶을 살 수 있다는 도전을 갖게 해주셨습니다. 훈련 기간 중 저희 삶의 가장 큰 도전이 되었던 것은 이모처럼 훈련생들과 시간을 함께하고 아비처럼 훈계하는 훈련 훈장님들의 헌신된 모습이었습니다. 태어난 직장 현장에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고 훈련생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자신의 시간을 주님께 드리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권면하는 진정한 순장의 삶을 살아가는 롤 모델이 가까운 곳에 있다는 사실에 매우 감사했고요. 나 또한 그런 순장의 삶을 살 수 있다는 도전과 비전을 갖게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선순위를 드리는 삶의 어려움을 알게 하시고 기도하지 않은 저의 교만을 깨뜨려 주셨습니다. 훈련 면접때 직장 환경에 대한 질문에 대해 10년 가까이 업무를 담당했기에 모든 일정을 제가 컨트롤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순모임부터 모바일 뱅킹 장애 대응으로 순모임 중간에 출근을 해야 했으며 프로젝트 이행 지연으로 5주차 훈련에는 불참을 해야 했습니다. 5주차 훈련 후 그 다음날 주일 예배를 드릴 때 제 눈에는 주체할 수 없는 많은 눈물이 흘렸고 예수 피를 힘입어 라는 찬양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갑자기 십자가의 환상을 보여주시며 영원아 나는 너를 여전히 사랑한단다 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셨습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나를 경계하지만 그보다 더 크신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있었기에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훈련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12주차 훈련 때는 밤예배를 한 후 훈련에 참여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드리는 삶이 결코 쉽지 않으며 훈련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열어달라는 기도를 게을리했던 저의 교만했던 모습을 회개하게 해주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힘들었던 훈련 환경도 나의 성장을 바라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훈련 이후에 저희 삶의 적용 및 저희 비전을 나누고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부서는 신한은행 IEE 그룹으로 약 700명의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신한은행 정중희 순장님과 복음화를, 직장 복음화를 위해 기도하던 중에 주님께서는 신한은행 IEE 그룹 신우의 모임을 배정하라는 마음을 주셨고 매주 목요일 점심시간을 활용하여 예배와 메시지를 나누고 있습니다. 직장 동료들에게 직장 형교에 비전을 품게 하고 비밀 사역의 종자만으로 권면하는 데 초점을 맞추어 모임 형제하고 커리큘럼을 저희 BBB 지역 모임과 유사하게 떼기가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훈련의 양육에서 정희전 자매와 최준영 형제도 저희 신우의 모임에서 처음으로 만나 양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추가적으로 4명의 신한은행 현재 자매년을 집중적으로 양육하고 있습니다. 훈련 이후에는 신청년 모임에서 새가족반을 담당하게 되었는데 소그룹 성경 공부 인도 실습을 통해 쌓인 경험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 교환 작정을 습관화함으로써 4년에 작정된 교환을 활용하여 한정된 시간에 풍성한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다. 특히나 말씀 묵상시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은 간단해 많은 시간을 할애하여 주님의 뜻에 벗어나는 잘못된 해석이 없도록 귀납법적 성경 방법론을 적용하여 사용하는 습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고 지금 이 자리에 간증을 드리는 것은 모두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신정역 BBB 모임과 신한은행 직장 청교자를 불러주시고 여러분들과 같은 충청된 동역자들을 만나게 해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드리며 주님의 말씀으로 저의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이 말씀은 개인적으로 제가 춘향의 삶을 시작하게 된, 그리고 저 혼자의 인위적인 신앙생활이 아니라 남을 이제 함께 순원을 사랑하는 마음을 알게 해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니. 감사합니다.